안녕하세요. 오늘은 대학원 석사학위 진학에 관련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자, 수강생 중에 한 두 분 정도가 대학원 진학에 대한 거를 얘기를 해달라고 했는데요. 일단 석사와 박사 두 가지로 크게 나눌 수가 있는데, 석사를 마치고 박사학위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일단은 석사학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유튜브를 보면은 이제 석사학위에 관련된, 대학원에 관련된 영상이 생각보다 많지는 않아요. 자, 석사학위는 대학교, 4년제 대학교를 어떤 식으로든지 4년제 대학교를 나오면 대학원에 입학을 이제 하는 그런 절차들이 있습니다. 뭐 시험을 보는 경우가 있고, 어떤 식으로든지 면접은 한번 보고 이제 입학을 하게 돼 있습니다. 예전보다 지금 현재 2021년도 기준으로 만약에 뭐 아주 특수한 분야가 아니고서는 대학원을 입학하는 게 그렇게 어려운 일은 아니에요. 어려운 일은 아니고, 실제로 많은 대학원생분들이 이미 석사 학위를 가지고 있거나 지금 석사 과정에서 재학하고 있습니다. 석사 학위는 기본적으로 2년 또는 2년 반, 그러니까 4학기나 5학기를 거쳐서 졸업을 하게 되는 거고요. 그렇게 되면은 대학원졸이라고 하는, 흔히 뭐 학력을 조사할 때 뭐 나타나는 그런 설문에 대학원졸이라고 표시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석사 학위는 뭐 전공마다 원체 편차가 크고, 뭐 어떤 그 환경에서 그리고 어떤 교수님을 만나느냐에 따라서, 그리고 대학원에서도 나는 그냥 오로지 공부, 연구만 하겠다라고 하는 분도 있는 반면에 나는 취업 준비를 위해서 나는 시간을 좀 더 가지겠다라고 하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세요. 그리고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나는 이미 직장을 다니고 있는데 학력을 높이기 위해서 다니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지금 우리나라의 그 석사 과정에 계시는 분들이 한 6만 명 정도로 저는 알고 있어요. 6만 명 정도로 알고 있고, 이게 매해 약간씩 뭐 좀 차이는 있기는 하지만 석사학위를 취득하는 분들의 그 인원이 적지 않습니다. 그래서 대학원 통계, 교육부에서 그 마련한 대학원 통계를 보면 석사학위 취득을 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약간씩 소폭 상승하는 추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뭐 그런 통계적인 얘기를 빼고라도 이제 석사학위 같은 경우는 그 여러 가지 목적이 있어요. 뭐 학력을 높이는 거, 내가 공부를 진짜 더 해보겠다. 그 다음에 또 하나, 그 내가 어떤 대학원을 통해서 내가 시간을 좀 가지고 내가 사회로 진출해서 이른바 뭐 취직을 하기 위한 하나의 통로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죠. 그리고 뭐 대학원도 어차피 수업은 수업대로 뭐 일주일에 보통 세 과목 9학점 정도를 들으시면 될 거고, 많게 듣는 분들이 5과목 15학점을 한 학기에 들으시면 됩니다. 대학원은 이제 본인이 좀 공부를 해야 되는 양이 좀 많아지기 때문에, 또는 본인이 알아서 공부를 해야 돼, 알아서 공부를 하라는 걸로 이제 좀 이제 시간표가 좀 구성이 돼 있어요. 그래서 수업이 많은 게 아니라 개인이 공부할 시간이 많은 쪽으로 보통 그렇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뭐 대학원을 그냥 나는 그냥 공부를 하려고 다니는 분도 계시지만, 대학원생 신분에서 뭐 학교 안에 있는 여러 가지 뭐 조교 일을 담당하는 선생님으로 근무를 할 수도 있고요. 또는 직장을 다니고 대학원을 다니는 분들도 있을 수가 있고요. 뭐 여러 가지의 형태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대학원 석사학위는 만약에 여건이 된다 그러면, 또는 필요하다면, 아, 난 이거 필요하기 때문에 대학원을 들어간다. 그 필요의 이유, 왜 필요한지 이유는 이 영상에서는 뭐 얘기를 할 수가 없어요. 제각각이기 때문에. 나는 정말 필요해서 들어간다 그러면 다니시는 게 맞는 거고요. 또는 나는 필요하다기보다는 내가 어떤 것을 하기 위해서 하나 거쳐가는 시간이 필요하다. 나는 내가 원래 하고 싶은 게 A라는 게 있는데 난 이것을 하기 위해서 2년에서 2년 반 정도의 시간이 필요하다고 하시는 분들은 또 대학원 석사 과정을 한 번쯤 선택해도 괜찮다고 저는 주장을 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뭐 어떤 분들은 이제 대학원 석사학위에 뭐 학위의 그 값어치가 옛날보다 떨어졌다 아니다 이거 가지고 연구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건 이제 그 객관적인 차원에서 그리고 어쩌면 평균적인 차원에서 얘기를 하는 거고요. 제가 볼 땐 두 가지, 정말 필요하면 대학원 석사과정 진학하는 게 맞는 거고, 내가 어떤 것을 위해서 중간에 거쳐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또 그걸 하는 게 맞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석사학위의 가치를 지원하기도 전에 아, 내가 이걸 졸업해서 내가 뭘 어느 정도의 값어치를 가지겠다, 그거는 얘기를 하기가 좀 힘들어요. 개개인의 사정이 그 2, 3년 내에 어떻게 달라질지도 모르는 거고, 그 20대나 30대에 보통 이렇게 대학원을 다니시는 분들은 뭐 직장의 이직이나 전직 또는 퇴직도 있을 수가 있고, 또는 결혼이라든가 육아라든가 이게 굉장히 얽혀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개개인의 상황을 저는 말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대학원 석사학위에 대한 얘기는 여기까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